경또야, 오늘은 파괴협동 게임에 들어왔어.
협동 게임인데 파괴를 한다고? 참, 무슨 게임인 거지?
아주 재밌을 거니까 여기 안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하.
저는 늘 그렇듯이 빨간색을 들어가겠습니다.
빨간색 포즈가 아주 건방진 게 경또랑 잘 어울리는걸.
호호.
파란색, 힘이 강력해 보여. 난 여기로 들어가겠어. 자, 오늘도 아주 재밌는 협동 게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경또. 이 게임은 엄청 쉬워. 가이드 볼 것도 없이 일단은 F 버튼을 누르면은 모든 걸 부실 수 있어. 빠.
빡.
오! 근데 파란색이랑 빨간색은 조금 다른 게, 파란색은 이렇게 근접해서 때려야 되고 빨간색은 멀리서도 부실 수 있습니다.
빡.
초능력이 있는 기분이죠. 빡.
빡.
그리고 파란색의 능력. 아이자.
아! <laughs>
경또야, 난 절대 원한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여기 빨간색에 집어 던져야 된대.
안돼! 밑에야, 날 던지지 마.
야, 자!
살려줘.
아이 뭐야. 아, 여기 보니까 F 버튼 눌러서 그냥 부시는 거구나. 아, 경또야 미안해. 아자. 아자.
아니 뭐야. <laughs>
아, 여기서부터다. 여기서 집어 던지면 된대.
상단에 동료를 던지세요.
아이자, 경또야 준비해. 간다. 아자. 요, 절대 원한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일로 오세요. 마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수시시 코끼리.
뭐야? <laughs> 와! 아니, 이런 마법의 주문을 가지고 있었을 줄이야.
<laughs>
여기 동료를 잊지 마세요라고 써져 있어요. 빨간색 여러분들, 파란색을 버리면 안 돼요. <laughs>
꼭 같이 가야 됩니다. 동료를 챙기세요.
자, 갑시다. 다 부실 수 있나?
오! 나무 부셨네.
설마 여기 있는 벽도 부실 수 있나? 오!
빡.
아이차. 와!
빡.
이거 지름길 만들어서 갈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어, 그러게.
이쪽으로 한번 계속 부셔볼까? 빡빡빡빡.
이쪽으로 가자.
<laughs>
빡. 길을 우리가 만든다.
그래, 길을 우리가 만들어. 다 부셔.
빡.
아, 짜짜짜짜.
길이 안 나오는데?
이거 나중에, 아, 네, 경또야 빨리 도망쳐. <laughs> 여기 벽이 다시 쌓아지고 있어. 아, 네.
<laughs>
오, 위험했다. 와, 일단 가자. 다칠 뻔했어요. 경또야, 저기 가가지고 나 편하게 한번 초능력으로 끌어당겨줘.
어, 그래 볼까?
저렇게 먼데도 가능할까?
자, 뿌리뿌리 코끼리!
<laughs> 주문이 좀 이상하지만. 아, 너무 멀어서 안 되나 보다.
여기서.
이 정도 되겠지? 와! 여기 빨간색은 경또가 갈 수 있고 나는 파란색.
어짜, 어짜.
자, 이쪽으로. 화살표 방향은 여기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근데 여기에 푯말이 써져 있어.
어?
아, 내가 경또를 또 던지나봐.
안 돼!
아차! 회전 회오리.
버튼.
아, 여기 열렸다.
잠깐만, 경또는 됐네. 자, 상점. 아, 이렇게 부시는 뭔가 스킨이 또 다른 게 있나봐. 와!
와, 불꽃이다.
그냥 가면 아쉬울 것 같아서 상점에서 경또랑 저랑 스킨을 구매했습니다.
어허허.
자, 번개 스킨! 빵!
아니, 나는 불꽃 스킨.
어허.
빡.
와!
파이어.
엄청 멋있어.
빡.
잠깐만, 이거 <laughs> 밟아야 되는데? 이거 밟아진 건가?
된 것 같은데?
우리 여기 위로 올라가야 돼, 경또야. 아짜.
어자.
하지만 내가 이걸 만약 부신다면, <laughs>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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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부셔버렸어, 진짜로.
안돼! <laughs> 안돼, 어떻게 가지?
<laughs> 경또야, 먼저 올라가. 내가 집어 던져줄게.
안돼!
아!
아!
아, 안 돼!
두고 보자!
아! 아이, 짜짜짜. 죄송합니다, 경또. 복수하지 말아주세요. 근데, 됐다.
아,
생겼다. 아유.
알버튼!
뭐 하신 거죠?
<laughs>
<laughs> 아이차. 아, 이거는 뭐야? 그냥 이렇게 가면 되는 건가?
거대한 빨간 블록.
여기 닿으면 안 될 것 같아. 아, 여기도 내가 집어던져 줘야 되나 보다.
안돼!
회전 회오리! 아차!
아!
완벽했어. 끌어당겨주세요.
이따 역할을 바꿉시다.
<laughs> 좋습니다. 아, 오!
이야!
초능력이 더 강해졌어, 경또.
멋있는 초능력 기술.
이쪽으로 쭉쭉 갑시다. 아, 문 열렸다. 근데 이거 문 안 열려도 그냥 부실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어? 경또 여기는 안 부셔져.
빨리 와야 돼.
알겠어요? 아니, 안 부셔지는 것도 있구나. 아, 여기서도 내가 집어던지래. 경또야, 나 진짜 절대 이거 복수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원한이 없어. 회전 회오리! 아차!
안돼! <laughs>
저 정도면 세계 신기록이군.
동료를 잊지 마세요. 아니요, 잊고 갈게요.
<laughs> 아, 저기요, 잘못했어요.
<laughs> 안녕.
<laughs> 한 번만 봐주세요.
야!
어! 아차, 아차.
이건 협동 게임이란 걸 잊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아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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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떼.
파란색이 밟아주고 빨간색이 건너가야 됩니다. 절대 동료를 잊으면 안 돼요. 와!
알겠습니다.
이거 재밌다.
<laughs>
이거 여기 잠깐만, 옆으로는 못 부시나? 아, 옆에도 안 부셔지네. 이건 안 부셔지는 거야.
이제 벽이 안 부셔진다.
아차!
오!
부셔지는 벽과 안 부셔지는 벽이 있습니다. 아차!
아, 여기도 집어 던져주는 거. 이거 파란색이 엄청 좋은데.
파란색이 스트레스 풀리겠다.
아차, 아차, 스트레스 풀기.
요리!
<laughs> Oh yeah.
아자! 아자!
생각보다 많이 왔는데 어디가 끝인지 모르겠네.
또 가볼까요?
좋습니다. 이런 것도 부실 수 있나? 경또야 먼저 가봐.
아차!
안되네.
아차!
만약에 여기서 동료가 배신을 한다면 이렇게 부시는 거죠. 아이, 오! <laughs> 이렇게.
<laughs>
<laughs> 잠깐 여기는, 자, 경또야 내가 던져줄게 또.
간다!
좋았어요. 저기 또 상점이 있다.
아자!
근데 상점 아까랑 똑같은 거 아닌가? 아, 아까랑 똑같습니다.
아!
우리는 그냥 가면 돼요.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되지?
어?
경또가 부실 수 있나? 오, 와!
와, 다 부셨다.
최강의 초능력 경또. 아이차, 집어던지기.
아야!
<laughs>
이쪽으로 오세요.
알겠습니다. 여기서부터 맵이 좀 바뀐 것 같아요. 사막 느낌인데? 아, 완료했습니다.
뭐지?
Green bio room을 완료했대. 이제 여기서부터는 사막인가봐.
어허.
갑시다. 사막부터 좀 더 어려워지겠죠? 함께 점프. 아이차, 아이차,
아니, 이럴 수가.
가자! <laughs> 아이차, 아! 여기서부터 생각을 해야 된대.
아, 어떻게 할 것인가?
자, 어떤 걸 선택해볼까요?
난 이거.
난 이거. 내가 여기로 가볼게. 여기 맞았어.
아니!
다른 데도 다 맞는 거 아니야? 아, 일단은 점프!
점프!
빨간색 조심해주고요.
피해.
그렇죠. 오, 오, 밀면 안 돼.
아짜짜짜짜.
아, 자.
아짜짜짜.
이제 함정이 좀 많아졌다.
아짜. 아짜.
조심해. 자, 경또야 거기서 나 한번 <laughs> 초능력으로 땡겨줘봐.
간다! <laughs> 쫙!
안 되나?
여기서 안 된다.
아, 좋았어. <laughs> 이것도 재밌다.
가까이 가야 돼요.
아차. 여기도 똑같아. 경또가 부셔줘야 돼.
간다!
아, 잠깐, 어떡해. 잡아버렸어.
안 돼! <laughs> 잠깐만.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잠깐만. 여기다가 한번 잘 던져볼게. 경또야 미안해. 야차!
오!
오! <laughs>
잘했다.
오!
벽을 다시 부셔보겠습니다.
와, 오, 이거 진짜 멋있다. 회전 회오리!
도착!
뭔가 부실 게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이제부터. 어짜.
이거 함정은 또 뭐야? 이것도 엄청 어려워 보이는데?
난이도가 좀 있다.
함정이 계속 움직여. 아차. 여기 조심하세요.
어차.
지금이야! 요.
지금이야!
<laughs> 잘했어. 경또야 먼저 가. 절 버리면 안 돼요. <laughs> 잠깐만요.
<laughs>
저 버리면 안 돼요. 아, 다행이다. 휴. 여기도 경또를 던져줘야 되는데 함정이 있어가지고 잘 던져야 돼.
함정 피해서 던지세요.
휴. 오, 방금 진짜 위험했다.
간다!
좋았어. 오, 완벽했어 경또야. 이번에도 선택할 게 있네. 세 개 중에 하나 부셔야 돼.
아,
이거는 저한테 맡기세요 경또. 아이자.
알겠습니다.
야, 점프맵 잘하잖아요. 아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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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셨죠?
<laughs> 아,
아차! <laughs> 이번에는 어디를 선택해볼까? <laughs> 난 여기! 오, 여긴데?
다 맞는 것 같은데?
그냥 어디를 부셔도 다 여기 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닌가? <laughs> 이렇게 안 부셔지는 거 보니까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잘 선택하셨습니다.
아이짜, 아이짜.
아!
안돼! 아! 천천히. 여기 점프맵 어렵다.
그러게. 어차.
여기 또 함정도 있기 때문에. 어차. 오.
저
와, 여기서부터 길이 너무 협소한데?
떨어지면 끝장이야.
서로 막 부시거나 배신하면 안 됩니다. <laughs> 잠깐, 이거 부실 수 있나?
<laughs>
아자. 아, 여기도 다 부실 수 있네. 아, <laughs> 잘못했어요.
<laughs>
자, 갑니다. 여기 집어 던지기.
갑니다.
아차.
아차.
좋았어. 여기는 여기도 집어 던지라고? 근데 여기는 잘 집어 던져야겠다. 뒤에 잘못하면은 떨어지겠어.
간다.
과연. 완벽했다.
오. 아자.
좋아요. 먼저 가세요.
리.
저도 갑니다. <laughs> 잠깐, 잠깐, 잠깐.
아니, 이거 누르고 있어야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배신을. 아.
아.
이번에는 버튼을 꼭 누르고 있어야 됩니다. 경또.
알겠습니다.
아, 저도 갑니다. 좀 무섭군요. 아자. 떼면 안 돼요. <laughs> 절대로. <laughs> 이쪽으로 오세요. 이번에는 한번 경또가 선택해볼래?
아, 저 여기 할 거예요.
아, 좋습니다. 오, 뭐야. 그냥 무조건인가 보다. 아니면 우리가 진짜 운이 좋은 건가?
<laughs> 그런 건가?
잠깐, 이거 너무 어려운데? 요!
이 정도쯤이야.
자, 이제 이쪽으로 가세요.
여기도 던질게요. 아짜.
야!
와, 진짜 위험했다 방금.
아슬아슬했어.
<laughs> 여기가 왠지 진짜 어려울 것 같은 느낌이란 말이지.
빨리빨리 가야 되는 것 같아.
자, 가자. 지금이야. 기다려. 오, 됐다.
됐다.
유. 와, <laughs> 이거 어떻게 가지?
점점 어려워진다.
와,
어차.
이쪽으로.
오.
오, 잠깐 여기서. 아, 경또 이거 잘 던져야 돼.
자.
아, 지금이야.
어차, 됐다.
잠깐. 안돼, 지금 하면 안돼.
이제야, 지금이야.
안돼.
지금이야. <laughs>
오, <laughs> 지금 스릴 넘쳤어. 자, 여기서도 함정 피해줘야 돼요. 오, 이거 어떡해?
열심히.
천천히 천천히. 자, 열심히 집어 던질게요. 아차, 아차.
던져! 안 돼! 뭐야! <laughs> 안 돼!
안돼. <laughs> 여기 어디 갔어?
이럴 수가.
아하. 와, 이거 뭐야? <laughs> 오, 저기 뒤에.
와, <laughs> 함정.
오. 조심해, 함정이 보통이 아니야.
이 정도쯤이야.
아, 네, 살짝만 닿았을 뿐인데.
아. <laughs>
아! 덕도야 조심해. 여기서부터는 함정이 보통이 아니야.
이쪽으로 오세요.
알겠어요. 잠깐만. 어, 뭐야? 옆으로도 갈 수 있네. 자, 여기 벽 부셔지는 거 아니야? 어!
부셔진다.
아! 오! <laughs> 여기 부셔도 소용이 없네. 이렇게 가보자. 아, 이렇게 가면 되는구나.
꼼수.
가운데 또또 커플, 민또 경또.
<laughs> 길을 만들어낸다.
야, <laughs> 벽을 부셔서 왔어. <laughs> 완전 재밌어.
통과. <laughs>
여기는 그냥 가면 되나? 함정이 없으니까.
내가 벽을 부시는 것 같아.
그래? 아차차차. 함정이 없으니까 되게 불안하네 여기.
와!
오! 이제 사막 다음에 눈 내리는 마을 북극 지역에 왔습니다.
겨울. 지금의 날씨와 어울리는 겨울.
부셔져라. 얼음 주제 왜 이렇게 단단해. 아차.
올라갑시다.
아. 여기서부터는 난이도가 진짜 어렵다고 들었어요.
벌써부터 어려워 보인다.
경또가 저쪽으로 가서 뭘 해줘야 되나 보다. 일단 던질게.
어자!
그리고 나는 오른쪽으로 가면 돼.
내가 버튼 누르는 게 있어.
아, 저기 위에 뭔가 버튼 누르는 거 있는 것 같은데?
삑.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나도 지금 뭘 눌렀어. 누르니까 얼음이 저쪽으로 쭉 가는데?
아, 짜짜짜. 됐다.
좋았어요. 빡.
자, 여기서부터는 이거 좀 어렵겠다.
같이 올라가면 될 것 같아.
갈 수 있겠지, 점프해서? 하나, 둘, 셋.
간다! 점프!
별거 아니었군.
<laughs> 쉬웠어.
<laughs> 여기서도 내가 던질게. 아차!
간다!
저를 잡아당겨주세요.
호이!
감사합니다. 이제 왼쪽으로 가야 됩니다.
오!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차.
빡!
여기서는 어떻게 가지?
어?
아, 여기 올라가는 거 있다.
아차!
오!
아차!
아차.
아차!
<laughs> 잠깐, 여기 어떻게 이거는.
이것도, 이거는 함정인가 보다.
와, 이거 진짜 어렵다.
다음에 안 되는 빨간색 블럭.
천천히 갑시다. 아!
<laughs> 아! <laughs>
지금이야!
지미!
와, 재밌었다.
아슬아슬했다.
<laughs> 왼쪽에 문을 여는 게 있고 오른쪽에 또 벽을 부수는 게 있나봐.
아.
부셔주세요.
빠.
좋았어. 아이짜.
간다!
경또가 버튼을 누르면은 내가 왼쪽으로 들어가고. 오, 이거 미끄러운 거야. 으짜.
오, 얼음.
여기서 한 번 더.
간다! 호이!
아차. <laughs> 방금 무서웠다.
호이!
이제 위로 쭉쭉 올라가주면 돼요.
아차.
얼음 블럭 미끄러우니까 조심해, 경또야. 오, 완전 미끄러워.
오!
이렇게 쭉쭉 올라가고. 여기는 이렇게 가야 되나?
부시는 건가?
아, <laughs> 그런 거였네.
부시는 거다.
<laughs> 그냥 부시면 됐어.
우리에겐 부시는 게 파괴 기술이 있어요.
아짜. 와, 이거 뭐야?
오!
와!
오! 아!
안돼! 여기 밑에 빠지면 안 되고, 그리고 이거 닿으면 바로 여기 낭떠러지로 떨어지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여기 가시 있다.
일단 내가 불러줄게.
아, 경또야. 천재야, 경또.
<laughs>
아주 똑똑한 마법사야.
아, 여기로 간다.
잠깐. 아차.
여기 떨어지면 안 되겠는데?
<laughs> 여기. 아, 재밌다.
낭떠러지야.
여기 북극 지역부터는 이게 뭔가 함정이 진짜 재밌습니다.
큼직큼직합니다.
경또 벌써 저기까지 갔잖아.
이쪽으로 오세요.
초능력 부탁드려요. 아! <laughs> 아니, 마지막에 초능력을 못 쓰다니. 야! <laughs>
<laughs>
여기로 어떻게 가는 거지? 아, 경또야, 저기 있는 발판을 밟아줘. 오오오오, 큰일 날 뻔했다.
오, 오.
나 여기로 가면 되는 건가?
좋았어. 나도 밟으면 뭐가 있나봐.
됐습니다.
같이 밟는 거야. 잠깐, 잠깐. 나 위험할 뻔했다.
오! 이것도 기다렸다가 건너야 돼.
그런 거 같아. 지금 나 투명이 돼버렸네. 됐다. 천천히 갈게. 거기서 초능력, 아, 안 되는구나. 여기 지금 벽이 있어가지고.
반대편이야.
엘리베이터 올라오고.
저도 눌러주세요.
알겠습니다. 올라오시면 됩니다.
안녕.
저쪽에 이걸 부셔야 돼요. 나도 들어가면 되나? 여기는 함정이 조금씩 조금씩 나오는데 미끄러우니까 조심해야겠다.
오!
내가 잡아서 가줄게. 아차, 아차, 아차.
아!
근데 <laughs> 이거 어떻게 풀지? 잠깐 던져야 되는데. 잠깐 이렇게 가겠습니다. 한동안. 아!
아! <laughs> 뭐야?
안돼!
안 돼!
아!
<laughs>
자, 여기도 조심조심. 그런데 생각보다 많이 올라오니까 이제 밤이 돼버렸어.
뭐 어두워졌네.
아직도 가야 될 데가 있다고요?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더 위로 올라가야 할 길이 있는 건가?
이렇게 가는 건가 보다. 됐다. 아, 그리고 여기도 미끄러 이거. 여기 뭐 하는 거지?
오이?
아, 격도가 부셔야 되나 보다. 조금만 더 가까이 가서 부시는 것 같은데?
어쩌, 어쩌, 어쩌.
조심해. 어이, 뭐야?
뭐야?
잉?
단단한데?
격도야 미안해. 내가 이거 밟고 던지는 거였어.
아니, <laughs> 이럴 수가.
죄송합니다. 아자. 자, 지금이야.
아, 찌 감사합니다.
자, 지금이야. 아, 자.
이야!
오. 휴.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지? 자, 오른쪽으로 갈게요, 또.
건너고 봅시다.
오. 각자 버튼을 밟아주면은 또 문이 열린대요.
오.
여기 조심해. 여기 미끄러운 곳이야.
와, 얼음 뾰족한 게 있어.
와, 함정이 보통이 아니야. 그래서 점프!
자,
여기도 좀 어려운 곳이다.
이 정도쯤이야.
아, 그냥 달려!
달려!
<laughs> 자, 여기는 많이 해봤으니까 아짜.
던지고요.
좋았어.
빡,
딱. 동굴 안에 들어왔다.
빡.
동굴 미로야. 아, 이런 것도 이런 건 안 부셔졌어.
길이 어디야? <laughs>
자, 여기도 함정 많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왠지 거의 다 온 것 같긴 한데. 아이짜. 어?
어?
뭐지 여기는?
그냥 길이네.
부셔지나? 부셔지네.
어? 민또야, 거기 있어봐. 여기 마지막인 것 같아. 야!
그렇네. 아! <laughs> 잠깐. 벽도야, 위로 올라가. 아! 안 되네. <laughs> 부셔버려.
와!
와!
<laughs>
오리 감사해요. 드디어 끝났어요. 예!
예!
또린이 여러분들, 오늘은 파괴협동 게임에 들어와서 함정을 피해 마지막 지점까지 와봤어요.
그럼 빨간색도 재밌지만 파란색으로 해서 던지는 것도 진짜 재밌을 것 같으니까 또린이 여러분들은 파란색을 해보세요.
아하, 그럼 또린이 여러분들 안녕. 아차차차차.
안녕!
벽도야 먼저 환생해. 안녕.
<laughs>
<laughs> 나 먼저 갈게. 안녕.